안녕하세요 여러분. 머리가 영상 찍는다고 일요일인데 뭐 화장하고 씻었어요. <laughs> 다음 주? 아, 다음 주 아니구나. 이번 주에 제가 여름 휴가 나트랑으로 여행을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급하게 자라에서 좀 휴양지에서 입으면 예쁠 원피스랑 나시, 탑? 이런 거 몇 개 시켰거든요. 그래서 한 번씩 좀 보여드릴게요. 온 지는 좀 며칠 됐는데 이번 주에 일이 너무 바빠서 막 야근하고 엊그저께는 막 12시에 집에 들어왔거든요. 그랬더니 택배가 그냥 저대로 다 있어요. 좀 보여드릴까? 택배도 안 뜯고 다 이대로 지금 있거든요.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다 따로따로 배송이 왔는지 모르겠네. 근데 사실 지금 뭘 시켰는지 기억도 잘 안 나요. 그리고 나트랑을 진짜 작년에는 사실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들어오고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여행을 제대로 못 갔어요. 또 한국에서 적응하고 회사 생활에서도 또 적응을 해야 돼서. 근데 이제 올해는 좀 남편이랑 저랑 또 여유가, 시간적 여유는 언제나 없지만 그래도 시간을 조금 내가지고 이번에 나트랑을 3박 4일? 뭔가 4박 5일인가? 밤에 도착하니까, 그쵸? 그래서 나트랑을 가기로 계획을 했거든요. 아, 근데 왜 가기 전부터 막 원피스 사야 돼, 옷 사야 돼, <laughs> 슬리퍼 사야 돼, 수영복 사야 돼, 돈 더 쓰고 있어. 아, 근데 이거 왜? 어휴, 엄청 꼼꼼하게 그걸 해서 보내줬네. 첫 번째 거 한번 볼게요. 아, 레이스 반팔 탑. 예쁘다. 이거 입은 거 바로 바로 해서 보여드려야 되나? 일단 옷을 한 번씩 다 뜯어서 보고 한 번씩 그 뒤에 입어볼게요. 곱다. 요거는 제가 그 이미지에서 봤을 때 예뻤을 때 요거 싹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입으니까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 그냥 수영복 위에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핫팬츠랑. 그래서 일단 구매를 했어요. 요거 입으면 예쁘겠다. 두 번째로 뜯어볼게요. 자라가 생각보다 되게 꼼꼼하게 포장을 해놓네.
이건 아무래도 tube top인가 보다. Tube top. 또 요새 tube top이 또 되게 유행이잖아요. 또 한국에서는 단독으로 입기에는 좀 부담스러워서 요거 만약에 한국에서 입을 거면 전 셔츠랑 매치를 할 것 같고, 인도네시아 가서는 과감하게 요거랑 청바지랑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좀 이따 한번 입어볼게요. 그리고 소재가 만져보니까 되게 부드럽다. 부들부들. 그리고 박스 뜯어볼게요. 따라라란따. 뭐 되게 예쁜 것 같아 벌써. 또 놀러 가서는 원피스 입어줘야죠. 예쁘다. 요렇게. 이렇게 나시 원피스예요. 근데 화이트가 예쁘긴 한데 아마 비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요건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비치면 또 못 입지 않을까. 안에 속치마가 다행히 있긴 있어요. 조금 덜 비칠 것 같은데 한번 이렇게 대볼까? 이런 느낌. 이것도 좀 이따 한번 입어볼게요. 엄청 길어요. 롱 원피스. 전 사실 막 이렇게 짧은 원피스도 입으면 예쁜데 어느 순간 너무 좀 불편하더라고요. 어디 가서도 조금 조심해야 되고. 근데 이제 롱 원피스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앞바다리 같은 거 해도 되고 편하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또 이건 사실 색깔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뭔가 내가 원했던 소재감은 아니다. 이렇게 앞쪽에 셔링이 들어가져 있고 앞뒤로 되게 깊이 V라인으로 파여 있어요. 그래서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진짜 입어봐야 되겠다. 그 뒤쪽에 이렇게 뒤트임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. 이거는 짧은 블랙 원피스를 한번 사봤거든요. 이게 아마 작년에 조이가 입어서 되게 유행했던 자라 블랙 원피스의 두 번째 버전 같아요. 그 뒷모습이 그거 조이 씨가 입었던 거는 조이 씨? <laughs> 그분이 입었던 거 막 이렇게 끈이 이렇게 있어갖고 묶는 형태였는데 얘는 지금 이렇게 X로 버클로 되어 있어갖고 조금 더 입고 벗을 때 편할 것 같아가지고 앞쪽은 사실 모양은 비슷한 것 같아요. 이렇게. 예쁘긴 예쁘다.
첫 번째는 이 화이트 원피스를 입었는데 여기 옆에 보니까 이렇게 끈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앞쪽이 좀 짱짱하고 생각보다 되게 입었을 때 예쁜 것 같아요. 약간 목이 좀 휑하다. 목걸이를 한번 해볼까요? 요새 이런 거 하트 목걸이 되게 유행하잖아요. 그래서 하나 샀는데 뭔가 귀엽다. 여기에 제가 그때 인도네시아에서 살았을 때 라탄백을 하나 산 게 있거든요. <laughs> 그거 들면 예쁠 것 같아. 가지고 와볼게요. 이런 거 라탄백 이렇게 들고 휴양지에서 전신 거울이 지금 없어서 전신샷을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첫 번째 룩은 이렇게. 두 번째 옐로우 원피스도 입었는데 사실 이게 너무 많이 뒤가 파인 것 같아요. <laughs> 입을 수 있을까? 반품을 해야 되나? 약간 고민이 좀 되네요. 컬러는 되게 예쁘고 이 앞쪽에 되게 예쁘게 셔링이 좀 이렇게 잡혀있고 뒤쪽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파여 있어요. 이거 진짜 거의 뭐 여행지에서만 입으라고 <laughs> 만든 옷 같은데 이거 입고 한국에서 돌아다니면 뭐 좀 이상한 여자죠. <laughs> 그래서 목걸이 이렇게 조금 주렁주렁하게 달아주니까 더 예쁘기는 한데 옆쪽도 좀 시원하게 많이 파져 있고 소재도 입어보니까 덥지 않을 것 같아요. 괜찮고, 그렇지만 좀 앞뒤로 V라인이 너무 시원하게 파져 있다. <laughs> 이거 좀 고민돼요 사실. 이거를 내가 과연 입을까? 역시 라탄백이다 여름에. 이게 엄청 타이트하고 짧기도 하고 또 왜 이렇게 입기가 불편한지. 근데 예쁘긴 예쁘네요 여러분. 결론은 예쁘다. <laughs> 근데 불편하다. 이게 아무래도 자라 옷이 지금 제가 구매한 옷들이 조금 노출이 있다 보니까 누드브라로 착용을 하시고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뒤쪽 좀 보여드리면 진짜 시원하게 파였죠.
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스퀘어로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져 있고, 근데 엄청 제가 지금 이 아마 X 스몰로 구매한 걸로 아는데 갑자기 아니 숨쉬기도 힘들어. 엄청 타이트하기는 해요, 여러분. 이것도 이렇게 라탄백이랑 같이 들어줘도 예쁠 것 같고, 전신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근데 여러분 지금 이거 원피스 벗었는데 저 벗다가 몸에 담았어요. 아니 이거 어떻게 벗어? 입는 건 어떻게 입었거든요? 근데 벗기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위로도 잘 안 벗겨지고 밑으로는 이 골반에 걸쳐져가지고 와 진짜. 근데 딱 한 번 입고 또 안 입을 것 같은 그런 원피스기는 해요. 너무 예쁘기는 한데 되게 고민이 좀 됩니다. 입을지 반품을 할지. 너무 생기가 없어 보여가지고 갑자기 립스틱 발랐어요. <laughs> 그리고 탑을 입었는데 은근 또 짱짱하고 모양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되게 팬츠랑 입었거든요. 아, 너무 좋다. 멍 때리니까 더 좋다. 마지막으로 레이스 블라우스를 입어봤는데 일어나서 좀 보여드릴게요. 근데 생각보다 되게 깊이 V로 파져 있고 이렇게 끈이 있어가지고 허리를 쫙 조이니까 되게 여성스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이런 레이스가 디테일이 되게 예쁘죠? 되게 얇아서 시원하긴 하네요. 근데 이거는 사실 휴양지에서도 입고 회사에서 입으려고도 산 건데 출근룩으로는 사실 조금 많이 파여서 이렇게 나시 탑을 입어야 되겠다. 그쵸?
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입고 있는 블라우스, 그리고 뒤쪽에 이제 원피스 3벌이랑 탑 이렇게 해가지고 총 5벌을 오늘 보여드렸어요. 근데 그리고 이제 진짜 오랜만에 여행을 가는 거다 보니까 사실 계획을 하나도 안 세웠어요. 진짜 그냥 우리의 목적은 오로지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다 온다. 그래서 그냥 1일 1 마사지, 그리고 1일 1 맥주, 1일 1 <laughs> 수영. 그래서 가서 사실 목적은 맛있는 쌀국수를 먹고 수영을 하고, 그리고 이제 마사지를 받고 그렇게 하려고 지금 남편이랑은 거의 무계획으로 <laughs> 가는 거거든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. 네. 아, 그리고 나트랑 갔다 와서 뭐 브이로그라던가 뭐 여행 꿀팁 같은 것도 많이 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 <laughs>